여기서.
여기가 이 호텔인데 나와서 네, 나와서 요거요.
예, 프리자 호텔? 예. 아, 바로 앞이에요?
네, 네,
맛있어요? 다코야키는 어디가 맛있어요? 동그라미 쳐 다코야키.
여, 요거요.
또, 아이, 그 옆이잖아요. 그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, 아, 사기꾼이야, 사기꾼. 그지, 사기꾼이야. 아, 이거 사기꾼 아니야, 이거? 여기, 여기, 여기만 해요. 바로 앞이잖아. 좀 맛있는데.
맛있는데.
음, 오이시, 오이시. 아, 사기꾼이네.
네.
빨리, 빨리, hurry up. 맛있는데 찍어줘.
네.
예.
여기 나와서 왼쪽이에요.
예, 호텔, 프리자 호텔.
요거.
아, 아, 왜 다 가까워요? 여기 오다 보니까, 여기서 택시 내렸거든요, 내가.
네, 네, 네.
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줄 서 있고, 막, 야끼니쿠 막 있고, 막, 그 뭐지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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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다코야끼. 다코야끼도 막 줄 서서 있고, 근데, 그, 그, 뭐지, 구리꼬리 개는 어디 있어요?
그리고요?
응, 구리꼬상.
그리고선 요거요.
아, 거기, 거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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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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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거, 요. 어, 그래, 그래. 아, 엄마, 엄마. 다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<laughs>